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위너 리더 강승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제 오후 6시에 저희 새 앨범이 나왔습니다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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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들어보신 분 put your hands up. 와, 아시네요. 사실 근데 이곳에서는 저희가 그 무대는 못 보여드려요. 아직 저희가 첫 방송을 안 해가지고 혹시 멜로디 아시면 혹시 같이 불러나 볼 수 있을까요? 1, 2, 3, 4. 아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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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우리 딱 약속해. 난 친구는 못해. 깨끗하게. 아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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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가끔 참 야속해. 사랑 빼면 원래 우린 남이야. 야, 진짜 들어보셨네요. 와, 감사합니다.
짱이에요.